저는 궁극적인 목적은 나라가 통일돼서 내가 좀 내 발로 한번 제 고향에 돌아가서 친구들이 살아있다면 친구들도 좀 만나고 친척들 만나서 정말 미안하다고 좀 사죄의 말씀도 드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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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엘리트 집안이라기보다도 북한에서 중산층의 인테리 집안에서 태어났다.
예, 예,
이렇게 이제 좀 볼 수 있겠죠. 내가 아이 때 보면 그 60년대거든요.
예,
북한이 그리 잘 살지도 못한 때인데, 그때 우리 집은 대단히 그 단층의 자그마한 집이었는데, 다른 집과 우리 집의 차이점은 우리 집은 방은 작았지만 큰 책장이 있고 그 책장에 책이 가득했어요.
예, 예, 음, 예,
학자 집안이니까. 예. 북한은 뭐 우리도 같지만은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중학교에서 대학을 갈 때 어느 흐름에 서는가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음,
뭐 우리만 뭐 스카이 캐슬이 있는 게 아니라 북한의 스카이 캐슬은 더 높고 그 내부 이너 서클이 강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도 북한에서 나처럼 이런 상류층에 진입하려면 결국은 교육이다.
예,
그래서 우리 두 애들을 어떻게 하나 평양 외국학원에 이제 그래서 우리 자식 둘 다 평양 외국학원.
음,
지금 대한민국에 대단히 재미난 일이 있는데, 북한의 대학과 학교별로 따지면 평양 외국학원 출신이 한국에 탈북한 사람이 제일 많아요.
예. 아, 그래요.
지금 한 20명 정도 되는데, 평양 외국학원을 졸업하면 해외 쪽으로 많이 나가고, 다른 나는 평양 외국학원에 다니면서 남들이 보지 못하는 외국문 책들을 몰래 보고 이러면 남들보다 눈이 빨리 뜨거든요.
아, 해외 쪽으로 많이, 예,
그래서 한국에요, 제 선후배들 다 있어요. 아이 때부터 우리 같이 큰 선후배들이 그대로 한국에 와서, 실제 제일 먼저 제안한 건 우리 집사람인데, 원래 정상이라면 제가 한국에 올 수가 없어요.
아, 예,
왜 올 수가 없냐면, 북한은 외교안으로 나가면 자식 한 명을 꼭 평양에 두어야 됩니다. 저는 운이 좋게도 이제 자식들을 데리고 다녔는데, 마지막 이제 탈북 때는 큰애가 북한에 있었어요.
음, 예,
북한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었는데 우연히 기회가 조성돼서 영국에 왔죠.
음,
영국까지. 근데 우리 집사람이 나보고 그러더라고요.
음.
이게 기적인데 평양에 있어야 될 애가 어떻게 운이 맞아서 런던까지 왔는데, 이 기적을 우리가 이용하지 못하고 다시 우리가 들어간다면 먼 훗날 애들이 부모를 원망할 수 있다. 그러니까 다시는 북한으로 들어가지 말자. 그게 첫 말의 씨앗이었거든요.
부인께서, 예, 예,
예. 야, 어떻게 차마 그렇게 가겠느냐. 다른 사람들은 그러면 뭐 결국은 그렇게 불이익을 당하겠는데, 이런 논쟁을 계속 주고받으면서 이게 하루아침 사이에 뭐 탁 이렇게 변하는 게 아니고, 그럴 때마다 이제 저희 집사람이 북한 체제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 이런 걸 또 집안에서 또 토론하고 이러면서 점차 아, 이제는 더는 예, 같이 가지 못하겠다는 생각이 좀 진화론적으로 이렇게 서서히 이제 변하고, 북한은 이걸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예, 네.
한미가 어떤 대응 조치를 취해도 북한을 극복할 수 없다. 이 이미지를 지금 각인시키려는 겁니다.
뭐래?
최근에 북한이 막 이렇게 도발하면요, 한미가 전략자산을 한 번 더 들여왔습니다. 뭐 B-2가 한 바퀴 돈다든지, 핵 항공모함이 우리한테 온다든지, 뭐 핵 잠수함이 들어온다든지 이렇게 돼 있는데, 최근에는 우리 항공모함 4번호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쐈고, 지금 비질런트 스톰이라는 완전히 200여 대의 비행기가 떠서 북한 타격 훈련 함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번에는 NLL을 넘어서 쐈거든요. 이건 뭘 말하는가 하면 북한의 전술 핵무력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도 이걸 우리는 위축시킬 수 없다.
음,
그래서 저는 이제는 한반도의 안보 상황이 이제 새로운 고비에 들어섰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이제는 우리가 전략적 결단을 저는 내려야 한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두 가지 two track으로 가야 되는데, 하나는 지금처럼 이렇게 우리의 안보 힘을 키우는 거고, 항무장관, 다른 하나는 북한 체제가 자체로 무너질 수 있도록 내부적으로 정보 유입도 시키고 교류도 하고.
핵무장 같은 걸 하는 거고,
근데 우리는 딱 나가서 어떻게 하면 보수가 집권하면 어느 길로 할 것이다, 진보가 집권하면 어떻게 할 것이다, 이게 딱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로 다 짬뽕 시켜가지고 가게 한 모든 가능성을 우리는 다 좀 이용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양지에서 할 일이 있고 음지에서 할 일이 있고 공개적인 방법과 비공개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보시는 거죠. 네.
이걸 우리가 잘 배합해야 되는데, 제가 왜 한미수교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제가 미국에 가서 이야기했어요. 한미수교와 북핵 문제를 이거 섞지 말라. 그 북핵 문제는 절대 이거 북한 시스템이 무너지지 않는 한 이건 안 해결되는 거다. 그러면 결국은 북한 시스템을 어떻게 무너뜨리겠냐, 여기다 집중해보자. 그럼 여기에 집중하는 방법은 이자처럼 대북 제재도 있고 확장 억제력도 있고 이런 방법도 있겠지만, 다른 하나는 우리의 연성 파워, 소프트 파워로서 어떻게 흔들 것이냐, 이것도 생각해서 김정은 체제가 있는 한 북한 핵을 포기 안 합니다.
음,
우리가 북한의 핵을 포기하는 방법은요, 김정은 체제를 붕괴시키는 방법으로 북한의 핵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저는 궁극적인 목적은 나라가 통일돼서 내가 좀 내 발로 한번 제 고향에 돌아가서 친구들이 살아있다면 친구들도 좀 만나고 친척들 만나서 정말 미안하다고 좀 사죄의 말씀도 올리고 이런 좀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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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